한미정상회담에서 한국 기자단의 재치로 대통령을 지켰다고 합니다.
한미 정상회담 비화가 있더라고요. 근데 정상회담이 있을 때 미국 기자들이 일방적으로 한국 대통령에 대해서 망신주기나 굉장히 당황스럽게 만드는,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그런 작전들이 있나 봐요. 홍보수석실에서 사전에 엄청 준비하고 간 모양이더라고요. 기자들한테도 한미 정상회담은 국익의 관점에서 바라봐야 된다라고 어필을 엄청 하니까 우리 기자들이 그 얘기를 듣고 가서 실질적으로 그 한미 정상회담 할 때 보면 트럼프가 말이 많잖아요.
보니까
혼자 이 말 저 말 계속합니다. 그때 이재명 대통령 말 못하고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때 누가 나타납니까? 아리랑 TV 기자가 나타나죠. 네, 아리랑 TV 기자가 나타나서 양국 정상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오, 네.
이렇게 되면 이재명 대통령의 발언 기회가 생기는 거잖아요.
네.
이번에 우리 기자들이 7명이 그 자리에 들어갔대요. 아리랑 TV하고 그 이어서 한 게 코리아 타임즈, 이 두 분은 영어를 유창하게 잘하죠.
네.
다른 기자들도 이어서 6명이 질문을 합니다. 우리
음.
네.
기자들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나서서 미국 기자들이 이 판을 깨거나 망칠 수 없게 방어를 한 거죠.
<gasps> 진짜요?
야.
네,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귀국할 때 우리 기자들하고 밥 한번 먹어야 된다. 너무 우리 기자들 고생했다라고 해서 실질적으로 그 기자들 오찬이 이루어졌다고 하네요.
야.